안녕하세요. 네 자녀 아빠이자 해외에서 주재원 생활을 하고 있는 인세지도입니다. 최근 지인들과 모임을 가졌는데 모두의 눈길을 끈 분이 계셨습니다. 바로 눈에 띄게 살이 빠진 분이었죠. 비결이 뭐였을까요? 다이어트 식단? 헬스장? 아니었습니다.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. 바로 슬로우 러닝이었습니다. 슬로우 러닝은 말 그대로 천천히 달리는 러닝입니다. 숨이 차지 않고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속도로 달리는 게 핵심인데요. 보통 시속 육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, 땀은 나지만 힘들지 않은 속도로 달리는 겁니다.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처음엔 십오 분, 익숙해지면 삼십 분 이상. 주 삼에서 사 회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. 그럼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첫째, 심폐 기능이 강화되어 실제 나이보다 신체 나이가 오에서 십 년 젊어집니다. 둘째, 지방 연소와 대사 기능 개선으로 비만과 당뇨 위험을 낮춰줍니다. 셋째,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엔도르핀을 분비해 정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체중 감량은 물론이고 세포의 시계를 되돌려 신체와 두뇌까지 젊어지는 운동. 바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슬로우 러닝입니다. 오늘 당장 가까운 공원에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